안녕하세요. 세이브더칠드런 사무총장 정태영입니다. 우리 사회는 코로나19로 지금껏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재난을 마주하고 있습니다. 세이브더칠드런은 그동안 국내외 취약계층의 아동과 가정이 더 큰 위기에 처하지 않도록 코로나19에 적극 대응해 왔습니다. 하지만 코로나19가 전 세계로 확산되면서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과 가정도 지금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. 경제 위기와 식량 부족 사태가 심각해질수록 질병과 빈곤, 영양실조, 아동 노동의 위협으로 인하여 가장 큰 타격을 입는 이들 역시 아이들입니다. 세이브더칠드런은 국경을 넘나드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에서의 활동을 전 세계로 확장하고 가장 가난한 나라의 아이들을 위한 싸움을 시작하였습니다. 전 세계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 바로 지금 여러분의 관심과 도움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들의 후원은 코로나19의 확산을 막아내어 국내외 아이들의 생명을 구할 것입니다. 또 교육과 생계를 지원해 아이들과 가정의 삶을 지키는 안전망이 되어줄 것입니다. 지금 바로 행동하지 않으면 아이들은 미래를 빼앗길 수 있습니다. Protect a Generation. 지금 바로 다음 세대를 지키는 일에 동참해 주십시오.